계속 저 밑에 있어가지고 예방접종도 안 되어 있는 상태고
약오르지. 약오르지.
태어난 이후 병원은
짠, 짠,
녀석이
짠.
이 에어포빌로
매번 할 때마다 할바시가 이기니까 성질나지.
워낙 심한
<laughs> 응?
마음을 열어주지 않는
성질나지. 근데 얘는 네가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.
사람은 일단 다 빠지는 게 좋아요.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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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잘 노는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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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여기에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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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좋아하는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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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먼저 시간을 바로
당근, 당근. 발은 안 쓰기로 했지. 그 비급하지. 어, 그럼 반칙이라 했는데.
이게 조그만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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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게 왜 일 등 공신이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예? 예, 할아버지도 뺏기기 싫어. 어, 어.
얘가 소중한 생체를 물질을 가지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전혀 같은 녀석이 야, 이 숨어서 추적했어. 그렇게 한참을 이야기하며 먹이고 있던 주식이 우리가 뭐 아무렇지 않게 쿼런틴하면서 사료를 먹자 조심스럽게 아빠 꼬리를 들어주는 거야. 그렇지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드디어 쿼런틴하는
혼자 노니까 재미없지, 또. 어? 혼자 노니까 재미없지. 응?
오, 공격 성공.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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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팀이 현장으로 향하고 어구 어구.
혼자 노니까 재미없지.
모든 갈 때는 녀석을 진정시키기 위해 케이지로 격리를 하는데요.
혼자 노니까 재미없지.
로봇놀이.
제가 놀고 싶을 때는 놀고 싶은데
필요한 선수들은 최고급 시설을 갖추고 있는 이 체육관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.
또 잠을 잘 때는 또 되게 이뻐. 애기 같아. 하기 애기니까.
현재 추성훈의
잠아야 이래 잠오지. 피곤하지. 잠아야 잠아야 자.